자, 6월 5회차 5번 지문입니다. 자, 지금 계속 연결사에 관련된 문제를 풀고 있어요. 이제는 좀 감을 잡지?
아, 됐어요.
감을 잡았죠.
잡지 않았나?
됐어요.
그지? 잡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누적 카드로 계속 이런 접속사, 접속부사, 연결사를 계속 꾸준히 학습을 해놓으셔야 우리가 추후 모의고사라든지 아니면 내신에서도 이런 접속사를 활용해서 문제를 맞출 수 있게 되니까 꼭꼭 잘 외워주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우리가 이번에 이 지문에 대해서 소재를 우리가 한번 얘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주원아, 이번에 이 글의 소재가 두 가지가 뭐랑 뭐였나요?
아, 네. 댄디 사자 lion 뭐랑 <laughs> Dandelion이랑 orchid.
네, 맞아요. 그 두 대상은 우리가 첫 번째 민들레, 두 번째 난초. 다시 말하면 사람의 종류를 두 가지 종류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승현아, 그쵸? 첫 번째는 어떤?
첫 번째는 민들레.
그쵸. 두 번째는?
난초.
네, 이 두 가지 유형으로 우리가 먼저 글의 소재로서 확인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글의 소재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푸실 때 A와 B에 대해서 우리가 정답을 왜 얘로 했는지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승준아, A가 정답이 however인 이유는?
얘가 앞문장에서 그 dandelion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orchid가 그 바로 그 뒷문장에 나오기 때문에 상반된 문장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므로 A는 however 되는 게 맞고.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네.
자, 다시 말하면 진짜 A가 우리가 however인 이유는 민들레형의 사람이 어떻다고 하고 그 다음에 난초형의 사람이 어떻다고 두 대상이 어때요? 서로 그죠?
상반돼요.
대조를 이루잖아요.
대조를
그래서 however이라는 게 와도 된다라고 승준이가 설명해 주신 겁니다. 괜찮으실까요? 다음에 B로 가겠습니다. 수아야, B가 in other words 요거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서술하자면?
In other words 뜻이 다른 말로 말하면
맞아요. 다시 말해서란 뜻이니까.
그러니까 약간, 약간 주제를 다시 재진술하는 것처럼 약간 말을 다시 바꿔서 말하니까 재진술하는 걸로 보아서는 이제 in other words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나요?
네.
그치만 조금 더 설명을 덧붙였으면 좋겠네요. 주희야, 일단 B 앞에 내용이 뭐여서?
이 앞에 내용.
B 앞에 내용이 모여서 사실 민들레 형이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이야?
민들레.
잘
좋은 좋다.
사람.
엄청 좋은 사람.
좋은 사람보다는 조금 더 성공하는 거.
적응하는 거예요.
환경에 상관없이 성공, 잘 성취하고, 그치, 잘 성장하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반대로 난초형의 사람은 조금 그치, 좀 예민하다고 하지 않나요?
잘 적응도 못하고.
그렇지 않을까요?
민감하다.
그러면 주희야, 이 B 앞에 내용이 뭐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요?
민들레가 더 뛰어나다.
민들레 형이 더 뛰어나다? 다시 갈게. 그러면 이 사람의 여러분 놀라운 결과가 뭐였냐면 어떤 게 주어진다면
올바른
올바른
그치, 적절한 돌봄, 그 다음에 환경이 주어지면 난초형의 사람들은 첫 번째 뭐 할 뿐만 아니라 괜찮을 뿐만 아니라 어떤 것까지도 능가해요.
적절한 민들레 수행에
그치, 민들레 사람들보다 더 성취하는 그런 성과나 이러한 수행 능력이 뭐하다고 해요?
올라가.
더 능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B 내용이 왜 나오냐면 다시 말하면 이제 왜냐면 적절한 훈련이 주어진다면 다시 말하면 난초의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 뭐 아 그
그러니까 훌륭
훌륭해? 훌륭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럼 여기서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의 단어가 우리가 어떤 대상?
네.
Movers and shaker.
자, 요거의 뜻이 뭐였어요?
실력자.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정답을 우리가 B를 확실하게 확인했고요. 그럼 제가 연결해서 얘기했습니다. Greatness가 여러분들 의미가 같은 어구를 찾아 쓰세요. 방금 말한 뭐였습니까? 다시 올라갈게요. 맞아요. 맞은 친구가 많지가 않았어요. 요거를 썼으면 정답이 됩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제가 그래서 답만 맞추고 넘어가지 않았던 이유가 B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그 greatness가 의미하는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너네가 다 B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 이게 정답이야 라고 다시 한번 더 이야기 나눈 겁니다. 근데 이거를 맞춘 친구가 많지가 않았어요. 너네가 그래서 쌤이 생각하기에 우리 친구들이 해석도 잘하고 문제도 잘 풀겠지만 이렇게 의미하는 바를 조금 더 생각하면서 배우는 그러한 수업이 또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여러분.
재진술 쪽에만 찾아봤어요.
아, 괜찮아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다음 회차 수업의 숙제가 되겠죠. 몇 회차?
6회.
6월 6회차. 여러분, 벌써 시간이 6월에 절반도 넘어가고 우리가 6월 8회차까지가 한 달 기준인데 세 번이 남은 수업으로 확인이 되고 곧 연결사가 끝나고요.
절반이
맞아요. 시간이 되게 빠르죠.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은 방학이 온다는.
근데 그때도 또
그치, 또 우리 방학이 또 약간 아픈 거 조금 원치 않은 친구들은 네, 학교 가고 싶은 이유는 특강이 싫은가 봐요.
도윤아,
그래도 특강에 되게 좋은 점이 있으니까 안녕. 도윤아, 너를 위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뒤에 앉아주시면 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로직으로 가봐도 될까요?
예.
네. 자, 오늘은 수학거로 했는데요.
얘야, 너무 잘했다.
되게 열심히 해오는 학생이잖아요.
너무 열심히 하죠.
우리 친구들도 본인이 이렇게 써온 거랑 본인의 것이랑 비교해봤을 때 어떤지 한번 확인하면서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502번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502번이 자, 데이비드 노비스라는 이분이 여러분 어떤 분이시래?
사회학자.
사회학자라고 하는 분이시래요. 근데 그분이 여러분 어떤 걸 했다, 아, 어떤 걸 한다라는 거냐면 어떤 개념, 두 가지의 종류인데 어떤 두 가지의 종류의 개념?
민들레와 난초.
그치, 민들레형과 난초형의 두 가지의 사람의 종류에 대한 거를 설명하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예상하는 게 첫 번째 중심 소재, 두 번째 중심 소재. 자, 그럼 여러분들이 밑에를 쭉쭉쭉쭉 찾아낼 수가 있었겠죠. 질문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원아, 503번의 중심 소재는?
Dandelion.
네, 좋습니다. 승준아, 504번에서는?
네? 맞아, orchid.
네. 다음에 500, 500, 505? 미안해. 505번의 승현아.
By mood disorders and psychological disease.
어, 네. 갑니다. 수아야, 괜찮습니다. 수아야, 6, 506번에는요?
Orchids, dandelions.
네, 좋습니다. 다음에 우리 주희야 507번은요?
Orchid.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중심 소재가 두 가지 사람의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하고 있습니다. 도윤아, 체크되어 있을까요? 없어요?
되어 있어요? 오, 너무 잘해 오셨네요. 왜냐하면 중간에 들어와서 조금 더 신경 쓸게요. 도윤아, 책은 잘 폈을까요? 괜찮아요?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우리 502번부터 다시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도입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승준아, 502번이 이 글에 뭐가 될까요?
주제요.
헉, 맞아요. 주제로서 정확하게 잘 파악해 주셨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아니야.
자, 본인이 이렇게 써오면서 확인해 주시고 내가 놓쳤으면 그 수업을 통해서 아, 저게 주제구나 확인해 주시면 돼요. 수아가 상당히 잘해 오신 게 첫 번째 도입이 주제였대요. 사회학자 이분이 사람을 두 가지 어떤 사람으로 민들레형과 난초형으로 두 가지의 개념을 나누면서 이야기하는 이런 내용으로 너무나 잘 정리해 주셨죠. 괜찮으실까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형의 사람인지를 한번 생각해봐.
저는요.
아, 근데 저는 약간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을 해가지고
O형입니다.
맞아.
처음에는 난초형이에요.
난초형이에요. 근데 대부분 여러분 난초형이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누군가 에?
부끄러움 많이 타요. 부끄러움 많이 타요.
아, 부끄러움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 그죠?
민감해요.
민감해요. 나 깜짝 놀라서 이러길래, 그죠? 괜찮아요. 귀여운 아이라는 거를 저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네, 승현이도 본인의 생각은 어때요?
저 중간인 것 같아요.
제 민들레일 것 같아요.
중간인 것 같아요.
중간인 것 같아요. 딱히 하나로 구분할 수 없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 두 가지의 개념을 제시해줬는데 아, 민들레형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도 있다? 난초형 사람도 있다라는 거를 얘기한 거기 때문에 꼭 들어맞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사람은 다양하잖아요. MBTI만 봐도 여러분 정말 다양하지 않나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다음으로 갈게요. 503번 가겠습니다. 승현아, 503번은 민들레형 사람들은 뭐 한다는 걸 얘기하고 있나요?
그 어디 환경에도 불구하고 어디든 잘 자란대요.
맞아요. 그만큼 잘 자란다는 거니까 적응을 잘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 여러분 구진이라고 했을 때 괜찮으실까요?
네.
그리고 첫 번째 여러분 1번 민들레형 사람은 아무 데서나 뭐한다? 잘 자란다. 적응력을 잘한다라고 써주셨네요. 어떻게 공감하십니까?
네.
아니면 좀 다르다 있으면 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르지만 되지 않아도 될까요?
왜요? 조금 다르게 서술한 것 뿐인가요?
아, 조금 다르진 않지만 비슷하긴 합니다.
자, 저는 만약에 썼다면 환경에 뭐하지 않고
굴하지 않고?
굴하지 않고. <laughs> 다시 말하면 환경에 상관없이 뭐 한다?
적응 잘함.
적응 잘한, 다시 말해 성공을 할 수 있는 유형이 무슨 형이다? 민들레형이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승준아 물어볼게요. 여기에서 가로 1번 동그라미 1번으로 써줬는데 괜찮을까요?
네.
오, 본인의 거랑 틀리지 않았나 봅니다.
아, 틀렸어요.
응? 왜 갑자기?
그냥 1번 이렇게 1 이렇게 했어요.
1번으로 쓰고 요거를 없이 썼어 이렇게?
네.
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수화처럼 이렇게 먼저 보기를 쓰고 간 친구들은 원래 2번도 있을 것 같았는데 사실은 2번이 안 나와서 저도 만약에 개인적으로 한다면 얘는 없어도 괜찮은 거예요. 수화에 안 지워도 돼요. 그냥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써왔다는 게 대부분이라고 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갑니다. 다들 너무나 동의해주는 그러한 태도를 갖고 계시고 있네요. 다음에 504번으로 가겠습니다. 주희야, however 나오니까 역삼각형으로 되면서 이번에는 난초형 사람이 어떻다고 합니까?
민감해서.
그치, 민감해서.
환경 필요.
그치, 다시 말하면 더 민감한 편이고 살아남기에 뭐 하는 게 필요하냐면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하다라고 한 겁니다. 혹시 여기서 더 쓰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에 뭐 하다고 쓸 수도 있어요? 더 민감하고 라고도 써줄 수도 있었겠죠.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여기서 여러분 동그라미 1번에 대해서 여러분 잘 써주신 게 다음도 누구 설명하고 있나요?
난초형.
그치, 난초형 사람이라서 여기서 2번까지 같이 이어서 갈 거예요. 본인 거 2번인지 확인해 주시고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자, 그럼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주원아, 그러면 505번이 다시 말하면 난초형의 사람이 어떻다고 또 설명하는 문장이었을까요?
네.
505번이?
아, 그 난초형 인간들은
인간들은 <laughs> 기분이 되게 장애가 있고
기분 장애와 심리적 질병
그치, 심리적 정신적 질병이
이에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affected니까 영향을 네, 다시 말하면 더 영향을 잘 받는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취약함이라고 썼는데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본인의 거랑 조금 다르거나 아니면 본인의 생각은 이렇다라고 하면 설명해 주시거나 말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동그라미 2번에 대해서 혹시 괜찮으실까요? 네네네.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503번부터 505번까지의 그 사람의 유형에 대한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 괜찮으실까요? 자, 그러면 이제 506번으로 갈 거예요. 승준아, 506번에 대해서 이 글에 뭐를 나타내는지를 너무나 잘 드러내줬어요. 뭐래요?
요지요.
와, 맞아요. 이 글에 요지로서 잘 써주셨어요. 수아 진짜 잘 캐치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를 완전히 보라색으로 다 표시해 주셨다면 완전 perfect.
가수긴 똑똑합니다.
자, 다시 이야기하자면 요번에 506번이 이 글의 요지라는 것을 한 번 더 쓰고 우리가 한 번 더 옆에 잘 썼는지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봐보시면, 자, 이 사람의 여러분 발견이 놀라운 부분이 있었대요.
잘 안 나와.
뭐냐면 어떤 부분이 있으면 좋은 돌봄과 환경이 뭐해지면 주어진다면 이 난초형 사람들이 어떻다는 거야, 얘들아?
어, 괜찮.
괜찮을 뿐만 아니라 더 뭐를 능가해.
더 능가한다.
민들레 수행에 있어서
누구를 더 능가해?
민들레.
그치, 민들레형 사람들보다 수행 능력이 훨씬 더
민들레
좋아진다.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수아가 너무나 잘 써주신 게 다시 말하면 좋은 환경, 돌봄, 훈련이 뭐 한다면?
주어진
주어진다는 거니까 있다면 그 난초형 사람들이 누가 훨씬 더 낫다는 거야. 민들레형보다 훨씬 더 수행 능력이 좋다라는 거겠죠.
민들레보다 훨씬.
괜찮으실까요? 만약에 덧붙인다면 수행 요런 거 한 번 더 써볼 수도 있겠죠. 잘한다는 거죠. 괜찮으실까요?
네.
일부러 오늘 녹화해서 더 조용한 걸까요?
힘들어서 그런가.
<laughs> 네, 후. 자, 가겠습니다. 주희야, 507번으로 가도 될까요?
네.
<laughs> 네, 자, in other words의 뜻은?
다시 말해.
그렇죠. 다시 말해서 앞의 내용을 조금 더 다시 설명하고 있네요. 적절한 뭐가 있다면?
훈련?
훈련이 있다면, 자, 난초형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치, 더 위대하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수학 거 보시면 이 내용을 한 번에 여기에 같이 정리했다라고 이렇게 정리하셨는데 저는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난 여기에 다시 썼다라고 하시면 뭐라고 할까요? 여기 만약에 쓰신 분들 있다면?
적절한 훈련이 주어진다면
적절한 훈련
주어진다면
난초형 사람들은 뭐한다?
훌륭해.
훌륭함.
것이다.
훌륭할 수 있음. 그만큼 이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누가 더 여러분 성공을 잘할 거라고 했어요?
난초가 아닌 민들레.
그지, 민들레형이 훨씬 더. 여러분, 민들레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민들레는 여러분 어느 환경에서도 무럭무럭 자라고요. 여러분들 어릴 때 한 번쯤 민들레 후 이렇게 불어본 적 있지 않나요?
많이.
그 씨앗이 바람을 타고 타고 가서 여러분 뿌리를 내려가지고 또 민들레가 자라는 거거든요. 근데 혹시 여러분 난초를 혹시 기르는 집이 있다면 여러분 혹시 엄마 아빠가 되게 소중하게 한 입 한 입 닦으시고 물도 되게 열심히 주시고 그리고 되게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거 본 적이 있나요?
난초가
왜냐면 모르는 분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난초 어떻게 생긴지 보고 싶어요.
난초를 못 봤거나 아니면 나는 뭔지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한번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놀라지 마시면 좋겠어요.
놀랍.
난초가 여러분 되게 비싼데요. 이렇게 난초가 나와요. 근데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난초가 여러분 얼마짜리인지 한번 봐도 될까요?
우와.
자, 요 난초가 얼마래?
650.
우와.
우와. 자, 요 난초는 110만 원.
키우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우리가 생각보다 난초가 여러분 너무나 비싸지 않나?
난초
난초예요? 어. 저도 사실 이렇게 비싼지 몰랐고요.
난초하다.
한 20만 원, 30만 원 하지 않을까 했는데 여러분, 제가 이거 보고 우와. 우와, 이렇게 여러분 경매를 한대요.
와, 저걸로 경매, 와, 대박.
그만큼 가치 있는 거를 경매하면서 이렇게 난초가 되게 가치 있는 거라는 걸 저도 이번에 검색하면서 가격을 보고 놀랬고요. 사실 여러분 더 비싼 것도 있었거든요.
1,000만 원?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제가 어제 최고가 이거 눌러봐도 돼요?
최고가 5억.
명품 난초.
이거 아니다. 제가 되게 비싼 거 한번 눌렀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저거 키우시는 것 같은데.
어차피 죽는데.
여러분 이거 봐도 돼요?
우와.
25?
이야.
팝업이 차단됐대. 이러면 못 보여주겠다.
25?
여러분 진짜 비싸대요.
25억?
저거는 집을 사라 저걸로.
저걸로
그치, 집을 살 것 같죠?
왜 풀을
저 쬐끄만 걸로
그냥 민들레
저는
한 번 한 번.
아, 자꾸 팝업이 차단된다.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저걸로 베토 한 관 더 만들지.
네. 자, 그만큼 여러분 난초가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난초 사마귀가 있어요?
그러네요. 난초 사마귀라는 친구도 있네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생각보다 난초가 여러분 되게 가격이 장난 아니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갑니다. 지문으로 돌아가서.
난초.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난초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고 가치가 얼만큼 나갈지에 대해서 오늘 알게 됐으니까. 와. 그래서 우리 어떤 친구들은 산에 가서 난초를 캐러 가겠다고. 네. <laughs> 어, 쉽지 않겠죠.
거의 불가능.
자, 다시 갑니다. 자, 508번으로 돌아가서 갑니다. 수아야, 508번부터 이제 갑니다. 자, 그러면 this finding redefines 이 단어가 이제부터 나오게 되는데, 즉, 재정의를 하게 돼요. 어떻게 재정의하게 되냐면, 우리가
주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어떻게 분류되어 undesirable이니까
불바람 아니 못하게
바람직하지 않는 것으로서 분리되는 것을 재정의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 원래 난초형 사람은 어떻다고 우리가 위에서 확인했었어?
바람직하지 않고
부정적인.
조금 부정적이죠. 왜? 어떤 사람이었을까? 예민하고 뭔가 민감하고 그렇지 않아요?
민감하고.
뭔가 살아남기 위해서 뭔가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했었는데 그런 거랑 별개로 여러분 좀 더 뭐한 사람으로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좀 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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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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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살짝, 살짝, 살짝 뭐한 거로.
살짝 훌륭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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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여기서 3번부터 결론으로 가도 될까요?
네.
자, 그럼 이 발견이 결국 부정적으로 여긴 특성을 다시 재정의했다라는 거니까 그럼 승준아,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어.
인식이 변했죠.
네.
어떻게 인식이 변해서 부정적이?
긍정적으로 변했어.
어, 그 이유 가도 될까요? 왜게? 여러분, 어떤 사람이 depression이니까 뭐한 사람?
아.
이번에 우울증도 있거나 아니면 뭐가 있어요?
우울증과 generate.
심리적.
anxiety disorder니까 그치, 뭔가 불안증에 관련된 게 더 이상 여러분 부정적인 게 아니라
지적장애.
더 이상.
그렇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훈련을 하게 된다면 그런 사람들이 결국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다?
실력자가
어, 실력자가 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증상이 있는 난초형 사람들이 훈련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된다? 강점이 된다니까 무슨 사람이 되는 거야?
민들레 아니 훌륭한
아니면- 아니,
훌륭한
훌륭한 난초.
훌륭한
난초, 다시 말해 실력자가 되는 거야.
실력자.
써볼까요? 본인도 그렇게 써왔어요?
체크.
세상의 실력자.
네.
아니 in the world 있잖아 얘들아.
아, 그래, 미안.
응, 그래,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 명이 없는데 왜 이렇게 없는 거?
유성 씨의 존재감이 되게 컸어.
아, 그냥 영상 찍어서 조용한가 봐. 아니면 화요일에 지친 거.
뭔가 몇 명 없는 것 같아.
유성 씨 오늘도 이렇게 컸었나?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글을 우리가 한 번 더 정리하면서 logic flow 본인 거랑 친구가 한 거랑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네, 그럼 여러분들이 혹시 마지막 8번 문장을 뭐라고 하면 돼요? 우리가 결론으로 봐도 되는 거니까요. 괜찮아요? 그럼 혹시 선생님, 저는 보라색 부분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어디를 하면 좋을까?
마지막 문장이요.
마지막 문장?
네.
근데 일단 첫 번째 문장도 이 글에 뭐가 돼요?
주제.
주제니까 우리가 보라색 표시를 할 거고요. 맞아요. 마지막 문장도 우리가 뭐로 봐도 될까요, 여러분?
주제 재진술.
네, 뭔가 이런 이야기를
이거 그렇지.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내가 다 해놨어.
색칠한 수준인데 거의.
오늘 거의 색칠했어? 마지막 문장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민들레형의 사람이 인식이 변화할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예민하고 뭔가 주어진 환경이 있어야, 안정적인 환경이 있어야지만 했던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어떤 훈련을 통하면 그런 사람들도 실력자가 될 수 있다라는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게 이 글의 내용으로 정확하게 확인되셨으면 됩니다. 괜찮으실까요? 내려가겠습니다. 혹시 다 저는 더 있습니다.
어떤가요?
보라색 더 하고 싶은데요.
저요.
넵.
503번에서 can부터 environment요.
503번?
아, 네.
아, 자, 여러분들 여기서 선생님이 왜 안 쳤냐면 너무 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네가 말하고 싶은 게 이 민들레형 사람들이 어떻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으니까 이것도 중심 문장이 될 수는 있겠죠. 그럼 쳐!
예.
그럼 너무 많았지 않으면 쳐!
예.
다음에 그럼 당연히 또 어떤 사람도 칠 수가 있어야 돼요.
난초형.
난초형 사람 왜 안 칠 건데? 그럼 여러분 지금 쳐야 될 게 되게 많아. 다 쳐!
그냥 여길 다 색칠해버릴까, 보라색.
아, 그럴까?
아니야, 그렇게 보지 말고.
그라데이션 됐는데.
어, 이거 안 나오는.
아, 제일 제일 싫어하는 소리가 사방에서 퍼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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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준이.
어, 새로운 아이템.
나 집에서 가져와야겠다.
아니, 너 안 나와. 다 달랐어.
와, 진짜 큰일 났다.
어, 네, 으아.
진짜 그 그라데이션이 됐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507번도 제가 친 이유가 요거는 요지를 재진술했기 때문에 요제?
요제지.
요지 재진술.
요지 재진술.
요제.
아,
그래서 여기도 보라색 부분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오늘의 지문을 보시면 우리가 중심 문장이 상당히 적지가 않았네. 하나하나 어떤 사람인지 유형을 파악했어야 됐고, 근데 그 유형 중에서 우리가 민들레형이 어떻게 될 수도 있는지에 대한 이 글을 읽고 확인하는 문장으로 볼 수가 있겠죠. 괜찮아, 승현아?
네.
네, 이번에 한번 장만해 주세요. 보라색 형광펜을, 그치?
그러니까 일단 문구
자, 갑니다. 글의 주제로 갈게요. 난초형과 민들레형 사람의 차이. 괜찮아요? 아니, 왜 자기 걸 지워? 나는 다르다.
했어요.
저는 괜찮아요. 두 가지 유형. 괜찮아요?
네.
다음은 요약문은 우리 친구들 충분히 잘 써왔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사람이 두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어떻고 그리고 어떻고 근데 결론은 어떤 게 주어지면 그 난초의 형 사람들도 민들레보다 나은 뭐가 될 수 있냐면 실력자, 맞아, 사람.
사람.
이런 훌륭하게 성공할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요? 민들레, 난초형.
이야.
그래서 민들레 나중에 훨씬 더 난초형보다 더 여러분 좋은 이렇게 잘 돌보면 아까 우리 가치가 어때서 난초 가치가
우와, 나 잘했다. 난초 가치가 완전 비싸.
엄청
비싸다는 거 알 수 있잖아요. 그만큼 잘 보살피고 관리하고 환경을 준다면 그러한 사람들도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거겠죠.
까다로워서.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저기 그 뭐 좋은 환경 돌봄 밑에 있잖아요. 저기 저 사람이에요.
아니, 난초예요.
저 사람 손이 아내가 난초고 바깥집 사람 손이야.
아.
오.
이야.
네. 자, 그래서 본인들 것도 본인이 잘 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 리딩 수업 종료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oughs>
수고하셨습니다.